쪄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는 햇밤. 부여의 기름진 땅과 천혜의 자연 환경에서 자란 부여 굿뜨래밤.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전국 최대 생산지를 차지한다는 부여 굿뜨래 알밤을 만나러 한 농가를 찾았습니다. 아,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요. 어디 계세요? 부여 밤맛 좀 보러 왔습니다.
네, 여기요, 여기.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되고 좋겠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굿뜨래밤은요, 이렇게 높은 산에서 자라나는 건가요?
네. 예. 산이 높아야 공기도 좋고, 예, 낮과 밤의 온도차가, 편차가 있어야 밤이 탱글탱글하고 아주 좋습니다.
네. 아, 그런 이유가 있군요.
네.
아, 그러면 뭐 오늘 여기서 지금 이제 밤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알밤?
우리 저쪽으로 밤 주스러 갑시다, 아주.
저쪽이요?
네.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또 저쪽으로 가요?
네, 한참 가야 돼.
아이고, 그래도 좋은 알밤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내해 주시죠, 어르신.
예, 예, 고맙습니다.
부여 밤 찾으러 갈게요.
화이팅!
어르신, 어디까지 가야 돼요?
다 왔어요. 다 와.
와, 아우, 아우, 힘들어라.
어, 힘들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체력이 좋으세요?
<laughs>
어우, 대단하십니다. 아우, 그래도 이렇게 공기가 좋고 그냥 시원하니. 아니, 근데 어르신, 바닥에 이렇게 알밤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요거 왜 그런 거예요, 지금?
이거 수확철이에요. 홀라당밤 수확철.
홀라당밤 수확철.
네.
홀라당밤 수확철이요. 그러면 제가 이제 홀라당 밤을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이거죠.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장갑 끼야지. 장갑.
안 돼요?
응, 장갑 끼야.
왜요?
아, 가시 찔르면 또 치료비 물어달라고 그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예쁜 장갑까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제가 그 유명한 부여의 홀라당밤을 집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줍고, 이거 밤 수확 저 줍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우와. 있어요? 어떻게요?
네, 이렇게 양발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킨다고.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손으로 주스면 돼.
우와, 쏙 빠지네요. 아, 두발권법이요. 어르신, 저도 알아요.
한번 해봐.
저도 어렸을 때 많이 해봤어요.
한번 해봐.
이렇게 두발권법. 이거죠, 이거 이렇게. 세상에 만사, 진짜 세상에 세상. 이거 보세요. 어머머머, 여러분, 이게 부여의 홀라당밤입니다.
홀라당밤.
일명 홀라당밤. 이렇게 실해요. 어머, 옹골차게 그냥 반짝반짝거리는 게, 야, 그냥 군침이 저절로 도는데 이거 그냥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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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따 내려가서, 산에서 내려가서 잔뜩 줄 테니까, 먹을 맛있는 놈 줄 테니까, 우선 밤은 잔뜩 주스라고.
네.
예.
예, 여기다 한 푸대 주워. 여기다 한 푸대 안 주스면 집에 못 가.
이거에다 다 주스라고요?
<laughs>
<gasps> 언제 다 주세요, 이거를. 맛있는 거 진짜 주실 거예요?
예, 진짜 줄게. 다 줄 거야, 다 줄게.
다 줄 거예요?
응,
<gasps> 그럼요. 제가 요즘 같은 시기에 일손 구하는 것도 힘드실 텐데 제가 수확 한번 제대로 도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이, 아이, 고맙지. 고맙지.
진짜 주시는 거죠?
응, 응.
담아보도록 할게요. 홀라당 밤을, 홀라당 밤을. 이야, 제가요 이렇게나 많이 담았어요.
어, 많이 주웠네.
어우, 이제 먹을 일만 남았는데요.
응,
근데요, 어르신, 이번에 밤 농사는 어떻게 잘 지어지셨나요?
응. 아, 금년에 아주 대풍이에요.
대풍이에요?
응, 응,
어머나, 축하드립니다. 어머, 대풍이어가지고요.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제 밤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응, 응,
근데 제가 이렇게 부여에 와보니까 이상하게도 이 부여에 자라나는 이 밤나무들은요, 다른 데 거랑 좀 달라요.
응.
그 이유가 뭐죠?
아이, 나무가 우선 젊고, 비배 관리, 특히 전지저정 잘하고, 그래서 밤이 좋은 거예요. 드시라고 좋아요. 응,
아, 물 맑고 공기 좋은 이 부여에서 자라난 뜨레밤은요, 나무가 젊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게 난다는 거죠.
응, 응, 응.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부여 뜨레밤 한번 드셔보세요. 저 이제 먹으러 가도 되나요?
네,
많이 주워 쓴 게 이제 갈게요.
어, 네.
안 가요?
가야지.
갈게요. <laughs> 아우, 어르신, 알밤 까느라고요. 시간 가는 줄을 몰랐어요.
아, 그 정도예요?
저 잘하지 않나요?
예, 예.
그쵸?
아유, 매일 와서 밤은 주웠으면 좋겠네.
<laughs> 그러면 저 계속 먹어도 되죠?
그럼,
<laughs> 아유, 이렇게 일하고 왔으니까 이제 새참을 좀 먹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또 한상 차림이 되어 있네요. 어르신, 요거 한 잔 할게요.
예,
네. 젊은 밤, 멋진 밤, 부여밤, 건배!
예, 예. 건배, 이것도, 예, 밤으로 만든 막걸리예요.
아우, 그래요?
예. 맛이 어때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입에 착착 감겨요.
예.
달달하니 너무 맛있네요. <laughs> 근데 어르신, 아, 요것도 알밤은 또 이렇게 언제 이렇게 갖다 준비하셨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것은 뜨레밤이라고, 예, 일명 홀라당밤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이게 홀라당 까진다고 해서 홀라당 밤입니다, 이게.
어머, 어머, 홀라당 다 까지네요.
예.
어머. <laughs> 아니, 이런 밤 처음 봤어요. 근데 이거 칼집을 이렇게 내놓으신 거예요?
예, 칼집을 내서 에어프라이어에다 20분 동안 이렇게 구우면은 이렇게 홀랑 까집니다, 이렇게.
예.
아니, 보세요.
응, 응.
어머, 어머, 세상에, 세상에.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그래서 별명이 홀라당밤이에요.
아니, 이거 알밤 깔려고 하면은 칼로 그냥 하루 종일 까야 되거든요.
응, 응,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쏙 까져요.
예. 이건 뭐 홀랑 까지는 밤이 이렇게.
어머, 이렇게 홀라당 까졌어요.
예, 예, 이렇게 홀랑 까지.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이렇게 이쁘게 까셨어요?
예,
세상에, 세상에. 어머, 뽀얀 이 알밤의 속살이 어머나 야해라. 그래서 홀라당밤인가 봐요.
음,
<laughs> 제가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음, 음.
요거 지금 제가 막 깐 거를. 어머, 어머. 아니, 어쩜 이렇게 알밤이 달아요?
맛있죠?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야, 이렇게 맛있는 알밤 자주자주 먹고 싶어요.
예.
어디서 사 먹어야 되나요, 어르신?
이것은 부여에 그 굿뜨래몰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굿뜨래몰을 거기서 구입하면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어요.
굿뜨래몰이요?
예, 예,
굿뜨래몰? 굿뜨래몰?
예, 예.
<laughs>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요즘 또 이제 축제 기간도 다가온다고 들었는데 축제는 언제 하나요?
예, 예. 축제가 10일, 10월 10일, 10월 10일서부터 12월 말일까지.
그러면 축제 때도 이거 살 수 있나요?
예, 얼마든지 굿뜨래몰 가시면 다 사실 수 있습니다.
아, 굿뜨래몰에 가면요, 이 알밤들을 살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굿뜨래몰에 가면요, 이 부여의 축제를 또 언제 하는지 알 수 있다고 하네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아, 이렇게 알밤을요, 생으로 먹어도 맛있는데 이런 알밤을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을까요?
예. 구워도 먹고 쪄도 먹고 뭐 <laughs> 생으로도 먹고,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죠. 요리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요, 이 부여의 알밤이 그렇게 맛있어가지고요.
예,
저는 예전부터 부여 알밤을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송편에다가 이렇게 속을 해가지고 알밤을 넣어서 먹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생채로 만들어서 이렇게 쫑쫑쫑쫑 썰어가지고 무쳐가지고 또 먹기도 하고 기가 막히더라고요.
밤에 전문가시구먼.
그죠? 저 그냥 여기서 살까 봐요. <laughs> 근데 어르신, 지금 이렇게 알밤이요, 보면요, 아니 품종이 여러 가지 있다고 저 들었어요.
예, 예, 예. 그건 군밤, 생밤, 뭐 대보밤, 또 맛있는 대보밤이 있어요. 이제 뭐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그 좋은 품종이 대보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아니, 다른데 알밤이랑 달라요.
예.
실하고요. 그리고 빛깔도 그냥 반짝반짝하고요. 먹었을 때 그냥 달달하니, 아니 이게 아니 무슨 설탕물을 먹을 정도로 그냥 이렇게 단 알밤은 처음 봤어요. 그래서 부여의 밤은 최고! <laughs> 최고!
최고!
뚜레밤이 탱글탱글. 부여밤이 최고예요.
젊은 밤
멋진 밤! 부여밤!
굿뜨래 알밤 먹으러
얼른 오세요.
아우, 밤이 그냥 실하니까 이거 선물하기도 참 좋겠네요. 근데 어르신, 이런 것도 뭐예요, 앞에?
이건 맛밤. 네.
맛밤.
이건 밤빵. 네.
밤빵.
이건 밤 양갱.
뭐가 이렇게 많아요.
네.
어르신, 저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네, 다 가져가요.
아, 진짜요?
다 드시고 다 가져가. <laughs>
아니, 부여는 뭐 이렇게 인심이 좋은가요?
네, 아주 뭐 인심 좋죠, 뭐. 밤에 대한 인심은 제일 좋습니다.
최고, 최고!
네.
<laughs>
네.